오늘은 2025년 9월 19일 기준으로 바운드리스에 대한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보유 중이신 분들이라면 꼭 끝까지 들어보시고 현재 진입을 고려 중이신 분들도 흐름을 체크하신 뒤에 추가적인 전략은 화면 상단의 번호 010-995-6611로 개별 문의 주시면 됩니다. 진입 타점이나 목표가, 손절선 등 세부 전략은 개별 문의를 통해 안내해드리는 점 참고해주세요. 먼저 현재가부터 짚어보겠습니다. 바운드리스는 오늘 기준 1,025원에 거래되고 있으며 51원 하락한 수치입니다. 거래량은 약 5,800만 개, 거래대금은 약 600억 원 수준으로 집계되고 있죠. 단기적으로 매도세가 유입되며 하락 압력을 받은 모습이지만 저가 매수세도 곳곳에서 포착되고 있습니다. 일봉 흐름에서 가장 눈에 띄는 건 오늘 하루 동안의 저점이 1,006원이었고 고점은 1,085원이었습니다. 하락폭 대비 거래량이 크게 줄지 않은 점은 수급이 빠르게 이탈하고 있지는 않다는 방증이죠. 특히 1,000원 초반대에서 매수 대기 물량이 두텁게 깔려있는 만큼 기술적 반등 가능성도 여전히 유효하다고 판단됩니다. 과거 1,000원 초반 구간은 단기 바닥으로 작용했던 전례가 있기 때문에 심리적 지지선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고 당장 무작정 진입하기보다는 좀 더 면밀히 시장 흐름을 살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1,050원에서 1,070원 구간에서 저항이 강하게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을 상방 돌파해주는 흐름이 나타나기 전까지는 단기 박스권 흐름이 반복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1,000원이 붕괴된다면 950원대까지 추가 하락도 고려해야 하는 구간이죠. 하지만 아직까지는 하단 지지력도 꽤 견고한 모습이라 극단적 하락보다는 횡보 혹은 기술적 반등 쪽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최근 이슈 측면에서는 바운드리스는 여전히 mainnet 확장과 글로벌 유동성 확보에 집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난달 있었던 제휴 소식 이후 기대감이 선반영되면서 일시적 급등을 보여줬고 이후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조정이 이어지는 구조로 보이죠. 특히 프로젝트 측에서 실사용 기반 생태계 확장에 나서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입니다. 거래소 상장 확대나 DApp 연동, 자체 월렛 기능 강화 등의 로드맵이 시장에서 실현된다면 중장기 상승 동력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단기적으로는 대외 변수 역시 무시할 수 없습니다. 특히 최근 달러 강세와 미국의 기준금리 인상 우려, 비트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 전반의 조정 흐름이 바운드리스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 상황이죠. 시장 전체가 조심스러운 흐름을 보이는 가운데 알트코인들은 상대적으로 더 큰 조정폭을 겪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시장 심리를 세심하게 관찰하며 움직일 필요가 있죠. 그렇다면 전망은 어떨까요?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바운드리스는 여전히 가능성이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글로벌 connectivity를 기반으로 한 탈중앙화 통신 인프라 구축이라는 독특한 비전은 향후 웹3 인프라 시장의 성장과 맞물려 재조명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실제 통신 네트워크와 블록체인 기술을 융합하려는 시도는 기존 오라클이나 데이터 네트워크와는 결이 다르기 때문에 차별화 요소로 작용할 수 있죠. 기술적으로도 현재는 바닥권 테스트 이후 반등을 노려볼 수 있는 시점입니다. 하지만 급한 진입보다는 분할 접근이 유리하며 지지선 붕괴 시 빠른 대응이 필요합니다. 1,000원 초반 지지 여부가 중단기 추세 전환의 핵심이므로 이 구간에서의 매수세 흐름을 지속적으로 체크해야 하며 단기 관점에서는 거래량 동반한 장대 양봉 돌파가 나올 경우 분위기 전환이 가능해집니다.
결론적으로 지금은 기다림과 관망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판단됩니다. 무리한 매수보다는 저점 매집 전략이 적합한 시기이고 특히 개별적인 리스크 관리가 중요한 구간입니다. 보다 자세한 진입 시점, 목표가, 손절가 등은 단순 정보만으로 판단하기 어려운 만큼 본격적인 매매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 010-9959-6611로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보유 중인 분들 역시 상황에 따라 rebalancing 전략이 필요할 수 있으니 상담을 통해 함께 대응 전략을 수립해 보시죠. 다들 설명드린 종목에 대해서 잘 확인하셨을까요? 그렇다면 잠깐 집중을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화면 잘 보이시죠? 맨 위에 있는 이 문장, 한 번의 선택이 자산을 바꿉니다. 이 문장은 단순한 구호가 아닙니다. 저는 이 문장을 수없이 실전에서 증명해 왔습니다. 그 선택을 한 사람과 하지 않은 사람, 단 몇 달 만에 계좌 상태가 극과 극으로 갈린 사례를 수없이 봤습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는 지금 코인 시장은 쉴 새 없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기회를 잡아서 웃고 있고 누군가는 그 기회를 놓쳐서 아쉬워하고 있죠. 그 차이는 단 한 가지, 바로 준비 여부입니다. 준비된 사람만이 기회가 왔을 때 바로 잡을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준비를 바로 이 시스템을 통해 매일 만들어드립니다. 자, 화면 두 번째 줄 보세요. 리스크 최소화, 수익 극대화. 이게 제가 움직이는 원칙입니다. 무조건 고수익만 노리다가 리스크를 무시하는 건 도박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쌓아 올리는 건 투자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투자자의 길을 걸을 수 있게 돕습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한 번의 큰 손실이 계좌를 완전히 무너뜨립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얼마나 벌 수 있느냐보다 얼마나 잃지 않느냐를 먼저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결과적으로 수익은 극대화됩니다. 그 아래 기관급 데이터 분석 기반 추천. 왜냐하면 이게 바로 제가 드리는 정보가 다른 곳과 확실히 다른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인터넷에서 흔히 보는 추천 종목은 대부분 개인이 혼자 차트만 보고 찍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정보는 신뢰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거래량 데이터, 매물대, 세력 매집 패턴, 글로벌 뉴스 흐름, 해외 거래소 호가 변화, on-chain 분석까지 모두 종합합니다. 이건 개인이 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서는 말 그대로 기관급 분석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만을 압축해서 매매 가능한 형태로 여러분께 전달합니다. 다음 줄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매일 발송. 이게 없으면 아무리 좋은 종목이어도 의미 없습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은 타이밍이 전부입니다. 하루만 늦게 매수해도 수익률이 반토막 나고 하루만 늦게 매도해도 오히려 손실로 바뀌는 경우가 부지기수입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 하루에도 여러 번 시장 변동이 있을 때마다 진입과 청산 타점을 실시간으로 발송합니다. 제 회원들은 그 알림을 받고 고민 없이 움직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검증된 데이터와 전략에 기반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하단 부분을 보세요. 문자 신호 전송 시 전문가 전략 무료. 여러분이 해야 할 건 정말 간단합니다. 휴대폰 문자 보내기 창을 열고 신호라고 입력한 뒤 010-9959-661로 보내는 겁니다. 그 한 번의 행동으로 여러분은 오늘부터 매일 실시간 타점, 분석 자료, 매매 전략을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무료입니다. 처음부터 돈을 받지 않습니다. 저는 결과로 승부합니다.
여러분이 직접 써보고 계좌에서 변화를 경험하고 그 가치를 체감하면 그게 제 가장 큰 신뢰와 자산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 제가 드리는 건 단순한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가 아닙니다. 왜 그 가격대에서 매수해야 하는지, 왜 그 시점에서 매도해야 하는지 그 근거와 이유를 함께 설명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따라하면서도 배우게 됩니다. 나중엔 혼자서도 매매 판단을 할 수 있는 실력이 생기게 됩니다. 이건 단순한 의존이 아니라 성장입니다. 여기 오른쪽 보이시죠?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 코인 661. 카톡에서는 신속한 속보와 간단한 타점, 텔레그램에서는 더 깊이 있는 분석과 자료. 두 채널을 모두 등록해두면 정보 공백이 전혀 없습니다. 이제 왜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말씀드리는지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이미 수많은 분들이 이 시스템을 경험했고 결과를 냈습니다. 어떤 분은 첫 주에 받은 급등 코인으로 22% 수익을 냈습니다. 어떤 분은 마이너스 40%였던 계좌를 두 달 만에 원금 회복했고 그 후로는 꾸준히 플러스 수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직장인이라 장중에 차트를 볼 수 없던 분도 실시간 알림만으로 한 달 만에 계좌 수익률을 두 자릿수로 끌어올렸습니다. 이건 운이 아니라 시스템의 힘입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은 단발성이 아닙니다. 이틀, 사흘 하다 마는 게 아니라 365일 내내 작동합니다. 주말에도 공휴일에도 심지어 새벽에도 변동이 생기면 바로 알립니다. 여러분이 자는 동안에도 시장은 움직입니다. 그 움직임을 놓치지 않는 게 바로 저와 여러분의 차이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리스크 최소화, 수익 극대화, 기관급 데이터 분석 기반 추천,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매일 발송. 참여 방법은 문자, 신호 전송. 번호는 010-9959-6611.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는 코인661. 여러분, 코인 시장에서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오늘의 타점은 내일이면 사라집니다. 오늘이 바로 여러분의 한 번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선택을 하는 사람과 하지 않는 사람, 단 몇 달 뒤의 계좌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지금 행동하는 사람이 내일 웃게 됩니다. 저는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선택할 차례입니다. 문자 보내고 내일부터 다른 위치에서 시장을 보시기 바랍니다.